요즘엔 음식부터 생필품까지 배달 안 되는 게 없을 정도입니다. 배달 라이더도 크게 늘고 있는데요. 코로나 시대 배달 수요가 급증하면서 오토바이 배달 기사 연봉이 많게는 일억 원이다, 월 평균 육백만 원은 벌 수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오늘 현장 인터뷰에서 오토바이 배달 기사를 만나봤습니다.
김재호 씨는 보통 오후 두 시쯤 오토바이 시동을 걸어 하루 열두 시간 일합니다. 배달 라이더 경력 오 년째, 대기 시간과 이동 거리를 최대한 단축해봐도 하루 마흔 건 채우기가 빠듯합니다. 한 번 배달로 받는 돈은 삼천오백 원 정도. 퀵서비스 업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배달 비용은 오히려 일 년 전에 비해 오백 원 떨어졌습니다. 말 그대로 시간이 금인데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요즘 배달 물량이 크게 늘어나면서 우리 라이더들의 돈벌이도 뭐 괜찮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실제로 수입은 어느 정도 되나요?
어, 실질적인 수입은 평균 한 삼백에서 사백 왔다 갔다 보시면 되고, 뭐 육백 정도는 사실상 하루에 이십만 원을 벌어야 된다 치면은 육십 개에서 칠십 개는 타야 돼요. 그러면 그러면은 사고 위험성도 많아지고 과속도 되-, 하게 되고 실수도 많이 나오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엄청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오 년 정도 일을 하셨으면은 짧지 않은 경력인데 그래도 뭐 가장 힘들었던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날씨 영향이죠. 뭐 태풍이 오거나 뭐 눈이 오거나 뭐 비가 오거나 바람 세게 불 때 뭐 그럴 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고객님들 입장에서 시켜 먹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밀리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많이 힘든 부분이 날씨 영향이 제일 크죠.
네. 배달 라이더가 급증하면서 교통사고도 좀 많이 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 라이더분들이 피해자인 경우도 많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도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좀 급박하게 이렇게 오토바이를 몰고 다녀야 되는 건지 좀 궁금한데요.
퇴근 시간 때 차도 많이 밀리고 그러다 보니까 원하는 시간 내에, 고객이 원하는 시간 내에 배달하기가 사실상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사님들도 급해지고 이제 업주 사장님들도 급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급한 마음에 독촉 전화도 많이 오고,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신호 위반을 하게 되고 빨리 가려고 신호 위반하게 되고 그리고 과속도 하게 되고요.
하루에 수십 건의 배달을 하다 보면 참 어려운 상황이 많을 것 같습니다. 특히 뭐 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나쁜 손님, 진짜 어려운 손님은 어떤 유형인가요?
이제 사-, 손님들이 이제 마스크를 쓰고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은 안 쓰고 나오셔가지고 이제 물건을 받을 때 이제 그때 이제 저희가 이제 좀 평균 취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조금 느껴지기는 해요. 그리고 뭐 물건을 앞에다가 문 앞에다 두고 가는 비대면 같은 경우는 앞에다 두고 가는데 물건이 사라지면 결론적으로는 기사님들의 이제 환불이 요구를 되-, 요구가 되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어려움이 굉장히 많이 있죠.
택배 노동자들의 경우 업무 시간 단축과 분류 작업 줄이기 같은 대책이 논의되고 있지만 음식 배달 라이더들은 여전히 인권 보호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G1 News 김근성입니다.